판다라미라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엄청 기다린 우편이 와서 영상을 후기를 찍을 거예요. 네, 제가 지금 어디 나가야 돼서 급하게 나갔는데 밖에 보니까 우편이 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고 다시 들어왔습니다. 네, 그러면 뜯어볼까요? 음. 네, 이거를 <clears throat> 아이고, 뭐 일시 정지를 하고 보여드렸네요. 아, 시간 없는데. 네, 대충 보여드릴게요. 자, 일시 정지 버튼을 누르고 다시 안 눌렀어요. 네, 저는 에이핑크를 드리고 이분은 방탄을 주셨습니다. 아마 오천 원치 교환이었, 오천 원치, 사천 원치 교환이었어요. 네, 두 번째 멤버 포카부터 볼게요. 시리즈인가봐요. 이 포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판스는 뭐 이런 들이 있고, 네, 이건 덤인가봐요. 이런 것까지 있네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방탄 교환 후기였습니다. 안녕.